3단 논법인데 3단 논법. 자, 기다려. 자, 3단 논법 세 조건 PQR에 대해서 P이면 Q이다가 참이고 Q이면 R이다가 참인 명제. 자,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 볼게. P이면 Q이다가 참이고 Q이면 R이다가 참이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P가 Q에 포함되고 Q는 R에 포함된. 아이고, 뭐야 이건. 너네가 자꾸 최근 하니까 자꾸 내가 실수하잖아. 이렇게. 자, 그러면 결국은 어떤 관계가 되는 거냐면 전체 집합 U가 있고 R 안에 누가 포함되는 거야? Q, Q 안에 P. 맞아요? 그러면 P가 Q에 포함되고 Q가 R에 포함되면 결국 P는 R에 포함되겠지, 그치? 그러다 보니까 3단 논법처럼 P이면 R이다. 이게 성립된다. 이걸 3단 논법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갑니까? 자, 필수형 6번 볼게. 세 조건 중에 두 조건 P이면 not Q이다 와 not R이면 Q이다가 모두 참인 명제일 때 다음 명제 중 항상 참인 거 골라라 라고 했으면 우선 여기다 써놓을게. P이면 not Q이다. 그러면 얘의 뭐를 써줘? 대우. 얘가 참인 명제가 얘의 대우는 그러면 Q이면 not P이다. 이렇게 써놓고요. 괜찮아요? 두 번째 명제 not R이면 Q이다. 그럼 얘의 대우는 not Q이면 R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우선 이렇게 써놓은 상태에서 둘 다 공통으로 누가 들어가는 거니까 not Q, Q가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를 이렇게 보든가 이쪽으로 보든가. 그러면 이렇게 3단 논법을 쓸 수 있다는 거지. P이면 not Q 이다와 not Q이면 R이다. 그럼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결론은 뭐야? P이면 R이다가 뭐가 된다? 참이 되는 거고, 그치? 그럼 얘의 모두 대우명제인 not R이면 not P다. 얘도 뭐가 되겠다? 참이 되겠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주어진 형체들은 전부 뭐가 되는 거야? 참인 명제들이 되겠지. 그럼 이제부터 찾는 거야. P이면 not Q이다. P이면 not Q이다. 없네. 얘는 거짓. Q이면 not P이다. Q이면 not P이다. 여기 있네. 참. Not Q이면 R이다. 여기 있네. 참. Not R이면 not P이다. 여기 있네. 참. 이런 식으로 3단 논법 해놓고 명제의 대우까지 해서 문제 풀어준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 갑니까?